어, 안녕? 백세르 급이 있다. 나? 나 돈 열심히 그거 하는데 돈 열심히 모으고 있는데 근데. 응? 조나리 여기서 뭐해? 달씨한테 당신 같은 숙녀가 나온 건지. 어, 둘이 또 싸우네. 사이 정말 좋단 말이지. 이거 탄다고 돈 나가거나 하는 건 없지? 없네. 정크 정크 가야지. 이게 뭐요? 여긴데 뭐야? 아, 수리점이네. 퍼스트 리페어입니다. 왜, 뭐, 그럼 보여주세요. 없는 것 같은데요? 갑시다. 뭐이 선인장은? 언제부터 있었지? 이건 뭐야? 꽃집이야? 호롱이, 봄이. 아직 아직 돈 쓸 그 정도는 아님. 하루 시작 알려드립니다. 차분한 하루. 저기 저거 봤어요? 손, 뭐 그러니까. 엥. 아, 아, 걔구나. 착하네. 그냥 놓고 가세요. 감사합니다. 아싸. 똥으로 오십 원 벌었다. 아, 반갑습니다. 뭐요? 제가 중간에 잘 감사합니다. 보자. 완벽하네요. 일단 상태는. 이거는 이거구나. 소가죽. 이천칠십구 년 시그니처 없고 그냥 봤죠? 삼백육십구 원? 음... 이백? 뭐요? 아싸. 아이, 돈 이거 가지고 좋아할 때가 아닌데. 감정을 잘해줄 거. 뭐요 이건? 손상 심한 거 맞고. 종이가 어, 코끼리 저게 행복한 거야? 이천칠십사 년 트래커 챌린지 때인데 뭐야, 여기 사인 없는데? 아, 사인 있네. 이거다. 은정씨 건데 은정씨께 맞죠? 예술가 인데 보자. 그러면 희소성 아니고 인기 아니고 예술품. 은정씨 건데 은정씨 죽었잖아. 그러면 픽시가 됐다고 했으니까 죽은 걸로 사망한 예술가 작품 하면 천?
<clears throat> 백이십, 음, 백오십. 어, 뭐가 올랐다. 이건가? 호감도는 꽤 높네요, 되게. 우산 못 팔아요. 그러게. 근데 우산은 그 못 팔아가지고 죄송합니다. 그런 거 없는데요. 팔지 말랬어. 죄송하지만. 파는 게 불법이라 가지고요. 죄송합니다. 뭐요? 예쁜 우리 엄마 얼마? 육십 바나입니다. 아, 쉣! 가져가세요. 망작이야. 사인 없는 바보야. 뭐요? 에? 그 하루는 해줬잖아요. 아, 뭔가 함정 같단 말이지. 그리고 내가 좀 생각보다 중요한 인물인가봐. 넌 뭐냐? 친화기술 얼마나? 삼백칠십입니다. 어우, 감사합니다. 와, 돈 좀, 돈 좀 벌어야 된다고. 뭐요? 아? 그 죄송하지만 그건 조금 힘들 것 같네요. 아, 안 돼요, 안 돼요. 그래도 나라에 순응해야죠. 어쩌겠습니까? 뭐요? 스마트 마스크 얼마요? 오백팔십 바나입니다. 아, 좋아. 이렇게 돈을 좀 벌어야지. 그래야 내가 빚도 갚고 다 할 수 있다고. 뭐요? 최 교수 알죠? 그 멍청이 있잖아요. 지 혼자 시위하는 온갖 생쇼하는 개차반이다. 뭐, 아, 이게 그거구나. 최 교수의 머시기. 잠깐만. 그냥 싸게 넘긴다. 이게 뭐요? 이게 뭘로 만든 겨 도대체? 아, 어차피 플라스틱이라고 이게? 이게 왜 플라스틱이지?
초이. Yes, I는 딱히 안 나와 있네요. 이거잖아. 원래는. 아예 아니네. 이게 어떻게 플라스틱이냐? 아, 이거구나. 유리야? 유리네? 아, 백오십삼. 백이십? 어, 네네네네. 감사합니다. 이거는 최 교수가 다 받는다 했으니까 최 교수 주고 일단. 어, 반갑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드리겠습니다. 우산, 예, 예, 예. 챙겨뒀습니다. 아, 좋아. 우산. 응? 그런 건 물어보지 마시죠. 개인 프라이버시입니다만. 개인 프라이버시라 했습니다. 그럼 감히 물어보지 마십시오. 뭐요? 호버보드 육십 받아주세요. 오십사. 안되네. 아우, 짜증나. 짜증나. 아하. 기억해요, 마인드시아. 따뜻한 대항의 품을. 심한 손상이네요. 일단 이거 종이 소재가 맞고. 삼십팔 년 이고 덕점 있죠. 덕 있고 이건데 음악가, 예술가. 보자, 우리 덕, 덕씨. 아, 덕씨가 칠십이 년까지 활동을 했지만 이렇게 하면 천오백이 붙어버리니까 안 돼. 나 돈 없어. 그러면 백오십. 오케이. 거의 다 팔렸네. 아, 이거 팔지 말랬다. 맞다. 사백, 육백. 이거 팔면 좀 문제 있겠지?
뭐여? 황혼 무죄 선고. 심한 손상 맞고 종이 맞고 이천사십삼 년 황혼인데 황혼 그건데 얜데 무죄. 에... 이거 올립시다. 십사 원, 육 원, 칠 원, 팔 원. What the fuck, 그냥 팔아! 구 원. 라 조콘다. 아우, 그거라도 주시면 고맙죠. 예, 감사합니다. 좋아, 돈 많아졌어. 과피연 거기 가가지고 그걸 해야 돼, 일단. 이거 상거래인 등록해야 되고. 뭐야? 야! 어, 뭐야? 어머니잖아. 안녕하세요. 오랜만입니다. 그 붕대하고 다니던 게 접니다. 예, 예. 조심히, 조심히, 조심히 가세요. 안녕, 원수야. 하루 끝. 일반 비. 예. 근데 밥 안전관 안 보고 왔죠? 아, 맞아, 맞아. 일 층에 안전관 사무실. 오케이. 아니, 돈이 없어서 가지고 못했어. 미안, 미안. 안전관 사무실이 여기인가 보네. 이천칠백육십일 반화가 있으니까 그래도 다행이지. 가장 가장 그치. 살이면은 과역 범죄자가 될 일이 없겠죠. 가자. 조금 더 비싸게 팔아볼까? 돈들? 그냥 그럴만 하지 않냐? 조금만 더 비싸게 팔아도 될 것 같은데? 욕심은 아니겠지?
가자. 출근합시다. 오늘도 신나는 출근을 소르륵 하고 해봅시다. 나리는 없나? 나리 없나 보네. 가자. 안녕 꼬맹이들아. 또 벌금이야? 쟤 또 감기인가 보네. 불쌍해. 안전관 사무실로 한번 가보자. 상거래인 등록이요. 음, 다행이다. 오늘 저녁 다 끝난다고? 어휴. 아, 또 아저씨 와가지고 개 난리 피울 것 같은데. 뭐요? 안녕하신가요? 예, 예, 반갑습니다. 뭐죠? 우와, 뭐야. 이천육십칠 년 민세희? 심한 손상을 놔두고 일단. 이거는 나무 같은데. 맞네. 육십칠 년 민세희. 민세희가 누굴까? 민세희가 누굴까? 민세희, 민세희. 민세희가 없네요. 어. 음, 무명 작가. 졸작 정도? 뭐요? 후작? 망작? 민세희 도대체 누군데? 기다려봐. 천구백육십칠 년 이 사이인데 회복기. 아, 그냥, 그냥 받읍시다. 백육 원? 그러면 오십팔, 칠십사? 오케이. 팔자 이것도. 백십팔, 백삼십. 보자. 뭐고 이번엔? 날이네. 날이 오랜만이다. 용기 내서. 우와, 이게 네가 그리던 데였구나. 그냥. 아, 기억나요. 음, 진열해줘라. 오케이.
진열할게요. 약간 둘이 그게 다르잖아. 칠백, 칠천. 따뜻한 대양 얼마에 팔아요? 칠백오십 받아주세요. 아, 뭐 드리겠습니다. Recommended에 놓으면 보코가 잘 보지 않을까? 뭐, 뭐, 왜요, 왜요, 왜요? 너무 멋있어서요. 좋은 날이라 내가 그래서 성질이 포악. 어, 뭐야? 야, 돈 갖고 와 그러면. 나도 그림 그리게 손 달아줘요. 되게 없네. 요번에 바로 여기서는 감정을 잘해줄 것 같아서 가져왔어요. 뭡니까? 넬슨 만델라 유산 일 급 인증. 오. 사인은 없네요. 천구백구십팔 년 고고학적 가치 인증. 거의 가치 상실 수준 아닌가? 어. 재질이 결국엔 이거잖아. 인조가죽. 아, 잠깐만. 이 사인이 도대체 누구 사인인 거야? 이렇게 하고 이십, 십이, 십오. 이거는 사인 지워서 갖고 오자. 음. 숄더백 얼마에 팔아요? 육백 바나입니다. 어우, 감사합니다. 이히히히히히. 행복한 코끼리 눈물 삼백 바나입니다. 어, 예. 그러십시오. 아, 고객님들 감사합니다. 먹고. 어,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예, 예. 와, 뭐야, 왜 이렇게 귀여워. 그쪽 사람을 이렇게 껴안아 본 게 언제요? 난 영 기억이 안 나.
이슈 제발. 보자. 일단 상태는 조금 손상. 나무네요. 육십이 년 공정거름위원회 출범하기 시작하고 나서 회복기 시작인데, 일단 이건 상관없고 다른 거 없죠? 예. 이건데 최근 픽시가 됐다. 그러면 일단 예술가 건데, 근데 또 예술품이 사망한 예술가의 작품이란 말이지. 아, 천오백? 천육백? 오케이, 천육백오. 이 새끼! 일단 죽은 사람 거잖아. 보자. 이거를 그러면 삼천십일이 감정가란 말이야. 그러면